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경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1번, 2번 뭘 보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경고 1장 1번, 교회에 열심히 출석해도 나중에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하실 자가 많을 것이다. 이걸 지난번에 봤습니다. 그 다음에 2번을 보시면 예언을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능력을 행하여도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하실 자가 허다할 것이다. 이것도 지난번에 보셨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전도를 하기 위해 바다와 육지를 다녀도 지옥으로 갈 사람이 흔할 것이다.
주변에 보면 외국에 나가서 단기 선교 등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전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는가? 전도를 열심히 하는 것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무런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전도를 매우 열심히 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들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마음이 바르지 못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었으며 내면의 거룩함도 없었다. 이들의 전도의 동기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자기 과시이며 인간적인 열심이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한 명을 전도하면 자기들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였다. 그들의 전도란 완고하고 잘못된 자신들의 교리를 전염시키는 것뿐이었다. 참된 거듭남의 경험도 없이 자신은 죄 가운데 살면서 전도하고 선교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허다하다.
전도를 하기 위해서 바다와 육지를 다녔다고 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 그런데 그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없고 영혼에 대한 사랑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바리새인들은 전도를 하기 위해서 바다 육지를 두루 다녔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에도 보면 이 비슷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본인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또 영혼을 사랑하지도 않는데 그냥 이 전도하는 사람들 많아요. 이게 조금 많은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죠. 참 세상을 살다 보니까 살면 살수록 깨닫게 되는 게 뭐냐 하면 이 세상에는 별별 사람이 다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열심히 선교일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하면, 야, 그 사람 참 믿음이 좋네. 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깊네. 보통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보통 다 그렇게 생각하죠. 어떤 사람이 열심히 선교하고 전도하고 또 그냥 조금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바다와 육지를 건너면서 먼 길까지 가서 고생을 사서하고 아주 희생적으로 또 하고, 예를 들면 그렇게까지도 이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선한 뜻을 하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 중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사랑도 없고 영혼 사랑도 없이 마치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들은 하나님 사랑이 없었어요. 영혼 사랑도 없었습니다. 탐욕에 가득 찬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열심히 했다는 말씀이에요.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참 미혹되기 쉬운 것인가, 타락하기 쉬운 것인가. 우리 지난번에 보셨습니다. 예언을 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주의 이름으로 행하였지만 예수님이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전혀 알지 못한다 하신 그런 자들이 많다고 하신 걸 봤습니다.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참 놀라운 겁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우리가 나이가 어릴 때는 또 신앙의 연륜이 짧고 여러 가지 지혜가 부족할 때, 경험이 부족할 때는 어떤 사람이 예언하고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면 이게 대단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전도하기 위해서 바다와 육지를 다니면서 희생하고 열심히 하면 이거 대단한 게 아니냐. 또 다음 우리 4번에 보겠습니다만, 자기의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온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보장은 되지 못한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서 구제하고 자기 온몸을 불사르게 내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준다 하더라도 이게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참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참 은밀한 것인가, 얼마나 참 혼탁되기 쉬운 것인가, 잘못된 것이 얼마나 들어오기 쉬운 것인가를 우리가 여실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적 모양에 있어서 이와 같이 뭔가 훌륭한 게 보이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을 볼 때 그게 그냥 진정으로 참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좋은 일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이게 역사를 통해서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이 종말에는 더 많겠죠.
말세에는 예언도 마찬가지요, 능력도 마찬가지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은 거짓 표적과 능력으로 택한 자들도 넘어지게 하리라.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참 오염되기 쉽고 마귀가 틈타기 쉬운 것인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는 인식을 잘 못합니다. 어쨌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나 이 겉모양으로는 너무나 현혹시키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면 마태복음 23장 15절, 마태복음 23장 15절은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 사람들은 전도는 열심히 하는데 문제는 이 사람들 자신이 사탄의 종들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전도받은 자는 배나 사탄의 자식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탄의 종들이 전도한 자는 배나 지옥 자식이 되죠. 이 세상이 참 영적으로 보면 희한한 세상입니다. 전도를 하기 위해 바다와 육지를 다녀도 지옥으로 갈 사람이 그날 것이다. 자, 그 다음 이제 20쪽을 봅니다. 4번. 자기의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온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보장은 되지 못한다.
우리는 누군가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자들을 도와주는 것을 보면 쉽게 감동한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이란 얼마나 부패하고 간사한지 자신의 이기적 동기로 구제하고 이웃에게 선을 행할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의 눈에 인정받고자 하는 동기에서 혹은 자기 만족감을 위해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방언도 예언도 믿음의 은사도 진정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심지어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진정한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예수님에 대한 진실한 사랑, 다른 영혼에 대한 진실한 사랑이 없이 행하는 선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 사람은 이기적 동기에서도 얼마든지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존재다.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면 형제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된다. 죽어가는 다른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된다. 이러한 사심 없는 순수한 영혼 사랑에서 나오는 행위가 아니면 아무 유익이 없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참 놀라운 말 아닙니까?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 처음 할 때, 또 나이가 어릴 때는 이게 무슨 말인가 절대 이해를 못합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이 정도 되면 야, 이거 대단한 거 아닌가? 그렇죠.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누가 이런 일을 하는 걸 보면 야, 훌륭하다 그럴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그냥 자기 소유를 내주는 게 아니라 그 이상으로 자기 몸까지 불사르게 내준다. 그러면 이게 대단한 게 아닌가, 보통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참 인간이란 존재가 얼마나 참 야비한지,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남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뭐 기타 등등, 전혀 사랑이 없이, 예? 전혀 사랑이 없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얼마나 참 간사한가. 인간이라고 하는 건 얼마나 참 무서운 존재인가. 우리 성경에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진짜 내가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영혼을 사랑하게 되느냐, 이게 중요하죠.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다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느냐, 이게 중요하죠. 이게 굉장히 쉽게 말하면 간단한데 지금 이거를 지금 잘 안 합니다. 진짜 하나님 사랑하면 어떡합니까? 예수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라 그랬잖아요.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주의 계명을 지키죠. 거듭나라는 계명도 지키고 성령의 거룩하심을 받으라는 말씀도 지키고 또 성령에 따라 행하라는 말씀도 지키고 또 이타적 사랑으로 살라는 말씀도 지키고 여러 가지 진실하게 살라는 말씀도 지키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 뭔가 이 하나님 사랑의 내용이 있습니다. 또 영혼을 사랑하는 진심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 보면 이게 빠진 채로 뭔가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간사하고 위선적이고 부패했는지 하나님이 깜짝 놀랍니다. 하나님이 깜짝, 천지를 지으시고 인간을 지으신 주님이 깜짝 놀라고 주님이 토하여 내치리라 그랬잖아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너가 미지근하니 내가 토하여 내치리라. 종말 신자들은 우리 주님이 막 토할 것 같은 거죠. 우리 예수님이 종말의 이 시대를 보고 교회를 볼 때는 막 토할 것 같은 거죠. 막 견딜 수 없는 거죠. 주님이 막 토해서 견딜 수 없으니까 이제 심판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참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참 늘 그렇습니다만은 종말에는 더더욱 이게 심해지는 겁니다. 진실함이 없어지는 거죠. 진짜 하나님 사랑하느냐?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느냐, 진실로 거듭나느냐, 진실로 다른 영혼을 사랑하느냐. 제가 질문 몇 가지 했는데 이것만 하면 돼요. 그것만 하면 주님의 사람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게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오늘날은 이 가장 근본적인 이 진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또 영혼을 향한 사랑, 이게 없이 뭔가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자기 사랑의 이 간격이라고 하는 것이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회심할 때 하나님 사랑과 자기 사랑의 간격을, 그 강을 뛰어넘어 본 적이 있으세요? 예. 이게 십자가에서 옛사람을 못 박을 때 경험하는 건데, 하나님 사랑과 자기 사랑의 강을 뛰어넘은 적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는 체험이죠. 이게 사람마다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데 이 경험이 엄청나게 쉽게 말하면 충격적입니다. 완전히 천지개벽의 경험이죠. 이 천지개벽의 경험이 없는 사람은 회심하지 않은 사람이죠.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죠. 오늘날은 가만히 보면 이와 같은 근본적인 그 천지개벽의 경험이 대부분 없어요. 그냥 피상적이죠. 내가 나 중심으로 살던 내 삶을 버리고 그러한 삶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간다. 이게 천지개벽 아닙니까? 그 경험을 했는데 천지개벽의 느낌이 없다면 그 경험 안 한 거죠. 얼마 전에 웨슬리 목사님 우리 그 회심 일기 보셨습니다. 죄사함 받았다고 하는데 느낌이 없다면 그건 실제로 일어난 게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죄사함의 은혜를 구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천지개벽, 내가 나를 중심으로 살던 것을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하는 것, 이 천지개벽이고, 이게 한번 천지개벽이 탁 일어나면 번개가 치듯이 영혼 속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삶이 이제 달라지는 거죠. 삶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나는 죽고 오직 예수님만 이제 살아가는 그런 경험이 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이라. 즉 갈라디아 2장 20절에 고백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게 되는 사람이 옛사람이 죽은 사람이요, 천지개벽한 사람이죠. 근데 이 근본적인 경험이 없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는 줄도 생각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 진실하면 그 경험이 없으면 허전해요. 내가 뭔가 빠졌다는 걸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마귀의 종들은 애당초 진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영적 경험에서 그런 게 부족하다는 것 때문에 고민을 안 합니다. 바다 육지를 다니면서 전도하기 바쁘죠. 전도를 뭡니까? 자기 어떤 사상을 이제 전염시킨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전도를 하러 다녀도 이걸 통해서 자기 성취를 느끼고 뭔가 자기의 뭔가 세력을 확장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그 기초를 보면 자기의 뭔가를 전파하기 위해서. 인간은 쉬진 않아요. 자기가 뭘 신념이 있다 그러면 그걸 전파하는 게 인간의 어떤 속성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얼마나 참 야비한 것인가. 이것이 종교 안에 들어오면, 종교의 탈을 쓰고 들어오면 악취 중에 최악의 악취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19쪽에 마태복음 23장 15절 성경 구절 요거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책망하신 것 중에 최강의 책망에 속합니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겉으로는 이 자들도 열심히 합니다. 종교적 활동을 열심히 하죠. 근데 알고 보면 외식이에요, 외식. 하나님 사랑도 없고 영혼 사랑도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도 없고 영혼 사랑도 없는데 마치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척하는 거죠. 골치 아픕니다. 그렇죠. 마태복음 23장에 전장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교회 안에 실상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데 경외하는 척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실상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데 경외하는 척하는 사람이 조금 많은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 이 종말이 되면 뭐 거의 전부 외식한다고 봐야죠. 이 종말이라면 교회 안에 전부가 외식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영혼을 사랑하지도 않고 진실함도 없고 거룩함도 없고, 이런데 하나님 사랑하는 척하는 사람이 거의 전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말이 그 위험한 때죠. 위험한. 왜 위험하냐? 외식하는 자들이 가득하니까 얼마나 위험합니까? 정신 못 차리는 거죠. 외식을 하니까, 겉을 포장을 하니까 그냥 이렇게 눈 뜨고 그냥 정신줄 놓으면 그냥 속으니까, 그런 사람이 한두 명 아니고 거의 전부니까 어려운 거죠. 외식을 교모하게 합니다. 이 사람들이 전도도 열심히 하죠. 또 구제도 열심히 하고, 뭐 예언도 하고, 많은 능력도 하고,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종말에는 이 귀신들이 이제 상당히 그 진화를 했습니다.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화를 내어 너에게 내려갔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의 12장에 말씀하셨어요. 자기 때가 얼마 남았기 때문에 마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제 곧 예수님 재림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서 이제 최후의 공격을 퍼붓는데 어떤 공격을 퍼붓겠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거짓 선자를 조심해라. 택한 자라도 미혹하여 넘어지게 할 것이다. 뭐 여러 가지 공격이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교회 안에 이렇게 외식하는 형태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눈 뜨고 당하는 거죠. 눈 뜨고. 눈 뜨고 당하는 거죠. 그래서 종말에는 이 거룩한 교회가 존재하기 힘든 거예요. 외식하는 자들이 계속 들어온다고 봅시다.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우리 개교회도 그렇지만 전반적 기독교계가 다 외식하는 자들 꽉 차 있다. 힘든 겁니다. 그때는. 실제로 지금 그렇게 됐죠. 기복주의, 세속주의. 지금 기복주의의 영향을 안 받은 교회가 별로 없습니다. 한국교회. 그렇잖아요. 아니, 노골적으로 우리는 기복주의다 한 교회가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 있죠. 뭐 그런 비슷한 아류의 교회들이 많습니다. 오늘날은 그 기복주의가 이미 그 기독교의 탈을 쓰고 들어왔는데 사탄의 종교죠, 사실은. 근데 사람들은 이 기복주의가 사탄의 종교인 줄 모르고 굴러 막 갑니다. 진정한 거듭남, 세상을 부인하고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면 웃습니다. 자기들 속으로는. 웃든지 조롱하든지 무슨 저런 옛날 이야기 하느냐. 기복주의, 기복하기도 바쁜데 무슨 옛사람의 정과 그 십자가에 못 박을 하느냐. 그래서 오늘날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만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 이런 메시지 자체가 잘 없습니다. 있더라도 아주 가늘게 약하게 살짝 몇 초만. 그걸 본질적인 것인데 본질적인 것은 본질적인 것으로 가르쳐야 되는데 오늘 크리스찬들 마음속에 그게 본질적인가 아니면 기복이 본질적인가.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기복이 본질로 생각하잖아요. 진짜 옛사람을 십자가 완전히 못 박았느냐? 아, 노 목사님은 성경에 꼭 그 좀 딱딱한 말씀만 주로 인용하시네요, 뭐 이런다고 속으로. 근데 그게 성경에 보편적으로 나오는 말씀인데 이게 기복적 이 외식하는 이 마귀 새끼들이 이미 그 바이러스를 침투를 해가지고, 아이고 노 목사님은 상당히 설교를 딱딱한 설교를 하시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딱딱한 게 아닌데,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 제가 이 강대상만 내려오면 세상에 가장 말랑말랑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뭐 제가 오래 지낸 분들이 다 인정해 주겠지. 근데 이 마귀 새끼들은, 야, 노 목사님은 저 노 목사는 사람은 아주 딱딱한 것만 좋아하네, 날카로운 말씀만 좋아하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십자가의 복음을 아주 그냥 아주 그 뭐라 그럴까, 아주 회피하고 싶은 그런 이제 대상으로 만듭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녀도 신앙의 그 핵심을 모르고 다닙니다. 신앙의 본질. 신앙의 본질을 모르고 그냥 열심히 출석하고 또 전도하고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오늘 마지막 때가 되어서 지금 이 위선적인 이 그 사탄의 종들이 지금 사방에 지금 깔려가지고 지금 이 교회를 공격하고 택자들을 공격하고 십자가의 도를 공격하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이 진정한 이 성도들이 이제 길을 잃게끔 그렇게 역사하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전도를 하기 위해 바다와 육지를 다녀도 지옥으로 갈 사람이 흔할 것이다. 또 자기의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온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보장은 되지 못한다. 여러분, 이 천국 가는 길이 우리 생각보다 이 좁은 길이죠. 우리 1번 보셨습니다. 1번. 교회를 열심히 출석해도 나중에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하실 자가 많을 것이다. 2번은 예언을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능력을 행하여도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하실 자가 허다할 것이다. 전도를 하기 위해 바다 육지를 다녀도 지옥으로 갈 사람이 흔할 것이다. 자기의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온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보장은 되지 못한다. 그 보통 사람들 보면, 야, 이 정도가 되면 뭐 상당히 그 수준이 높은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지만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게 좁은 길입니다. 좁은 길. 이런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마귀의 자식이요, 다 가라지요 지옥으로 갑니다. 신앙생활은 이것보다 조금 더 차원이 높은 그런 곳에 있다.
신앙생활은 이것보다는 수준이 차원이 높은 곳에 있다. 아까 드린 말씀 비슷합니다만 진짜 예수님 사랑하고 진짜 성령으로 거듭나고 진짜 성령에 따라 살고 뭐 이렇게만 하면 되죠. 한 10초 안에 모든 게 끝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회개하고 거듭났어. 성령으로 거룩한 사람이 되었어. 그래서 거룩하게 살고 주님을 사랑하며 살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복잡하진 않은데 현실적으로는 오늘 여러 가지 살펴본 예와 같이 너무나 황당하고 위선적인 영혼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자체는 아주 복잡한 것도 아니고 한 10초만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천국 가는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한 10초만 설명해도 되는 것인데 그 10초만 설명해도 되는 바로 그 본질, 그 십자가의 도, 거듭남의 복음, 은혜의 복음의 핵심, 여기에는 사람들이 놀랍도록 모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설교를 이제 마칠 때가 됐습니다만은 이거는 뭐 제가 또 외치고 또 외쳐도 참 시간이 부족합니다. 교회를 왜 다니느냐? 왜 전도하느냐? 왜 일도 하고 저 일도 하느냐? 진짜 예수님 사랑하느냐? 진짜 예수님 만났느냐? 진짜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성령의 보증이 있느냐? 성령께서 인도하시느냐? 이렇게 물으면 그때부터 뒤로 나자빠지니까 이 시대의 영적 상태가 너무나 이제 걱정이 되어서 제가 이 말씀을 세부적으로 이렇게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빠뜨리고 주변만 갖고 있는 시대죠. 그러니까 핵심은 모르고 주변만 갖고 사는 이 시대. 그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예언을 해주신 내용 아닙니까? 이런 자들이 많을 것이다. 조금 많을 것이 아니라 종말이면 그 전부가 복음의 핵심은 빠뜨리고 외식하고 주변적인 것에 몰두하는 시대가 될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바로 그러한 이 종말에 살아가니까 제 마음이 얼마나 답답합니까? 이 쉽고도 쉬운 것. 바리새인들은 이제 지적해줘도 이제 깨닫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주변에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는 그냥 복음의 본질, 십자가의 복음의 본질에 들어가지 못한 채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그걸 또 자기들은 잘한다 하고, 오늘 이 시대에 지금 영적 상태가 심각한 겁니다. 진짜 예수님 사랑하고 복음을 사랑한다면, 진짜 거듭남의 복음을 사랑하고 거룩한 복음을 사랑한다면 얼마나 하나님의 교회가 힘을 빨리 얻겠습니까? 오늘 진짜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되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사랑한다면 얼마나 교회가 좋아지겠습니까?
누가 깨어서 주님의 오실 날을 기다리고 있느냐? 주의 모든 말씀을 다 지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생명나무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요한계시록 가장 마지막 장에 말씀하셨는데, 주의 모든 말씀이라고 했을 때 주의 모든 말씀이 뭐냐? 그들은 주님의 모든 말씀을, 주님의 명한 모든 말씀을 아느냐? 그러면 평생 한 번도 생각 안 하고 사는 사람 많습니다. 주님의 모든 말씀, 진정한 믿음과 진정한 회개와 진정한 자기부인과 진정한 거듭남과 진정한 거룩한 삶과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 고난받는 삶, 세상의 만물의 찢기와 미말 쓰레기로 여김받는 그런 삶, 이게 주님의 모든 말씀 중에 일부분입니다. 이 중에 어떤 말씀들은 좋아하고 어떤 말씀은 싫어하고 이렇게 산다면 이 주님의 모든 말씀을 사랑하는 그런 삶이 되겠습니까? 오늘날은 구음에 맞는 몇 말씀만 사랑하지 주님의 모든 말씀을 사랑하지는 않죠. 성경의 모든 말씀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가르치고 전파하고 삶으로 증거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 이 체에 걸르듯이 자기한테 달콤한 것만 남기고 다 무시하고 살아가잖아요. 이게 총체적 외식입니다. 이게 십자가에도 예수님의 모든 말씀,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은 찾기 힘든 거죠. 오늘 여러분 시대가 악한 시대입니다. 우리 깨어서 우리 근신하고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